플러스 a. 첫 번째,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2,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먼저 하래. 자, 해보자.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해야 되니?
X 마이너스 2를 대입해.
그렇지. 그래서 x-2의 제곱 플러스 x-2 플러스 a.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Y 마이너스 1 대입.
Y 플러스 1이지.
왜요?
왜요?
아, 그렇네요.
아,
항상 반문을 할 때 왜요? 하지 말고 왜 그렇게 되나요? <laughs> 집에서도 그러니?
네.
부모님 가만 냅둬?
네?
아니, 그냥 좋은 왜요가 아니라 왜요? 이러면 부모님들도 듣기 별로 안 거부하지 않나?
엄마한테는 그냥 왜?
어, 아, 나도.
이래요.
이런
아,
아, 저 존댓말 안 써요. 엄마 아빠한테는.
엄마한테는 왜라고
존댓말 써요, 원래?
야, 우리 정혁이도 아직까지 아버지.
하는데. 저희도 그 나이 때는 어머니 아버지 했었어요.
기억이 안 나?
엄마한테 반말 안 하지.
나 어릴 때부터 반말 썼는데.
내가 가만 안 두지.
아, 진짜요?
어머니 식사하셨습니까?
근데 약간,
<laughs>
너무 극존칭인데?
오글거려요, 뭔가.
응,
계속 같이 사는데 뭔가.
파격품 같아.
자, 그 다음 뭐 하래? X축 대칭하래. 그럼 뭐 해야 되니?
바꿔.
뭐 대신에?
X는 Y.
y를 마이너스 y.
아, 그러면 요렇게 하면 끝나네.
네.
어.
그러면 요게 지금 이 작업이야, 그지? 자, 이렇게 했을 때 y는 꼴로 바꾸자. 복잡해. Y만 넘기면 되겠? 아, 되려나? 일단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x의 제곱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플러스 4 플러스 2 플러스 a가 되겠네, 그지? 그럼 y만 이쪽으로 넘기자. Y는 마이너스 x, 아이고 지울게요, 이거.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네. 됐니? 그랬을 때 아, 얘가 6이 되네. 따라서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7이 들어가면 된다라고 이렇게 만들 수 있네. 괜찮지?
네.
어? 아, 나 중3인 줄 알았더니 중2네. 81번.
1282번으로 갑니다. 자, 일단 문제를 먼저 읽고 생각해보자. 이 어떤 원인데 x축 평행이동하고 y축 뭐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 이동한 원이 x축과 만나는 두 교점을 PQ 됐네. 자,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볼까? 원은 중심을 좀 많이 가져가 보자. 중심이 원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고 반지름 R 값은 4가 되지. 그래서 요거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시켰네. 그럼 식에서 계속 하지 말고, 그러면 요거는 점의 평행 이동이잖아. 중심 점. 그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됐어. 두 번째, 제일 까다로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2 콤마 2 콤마 3.
어? 그렇지. 2,3. 얘 가져오면서 반대, 얘 일로 가면서 반대. 됐죠? 아, 그러면 우리는 식이 x-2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은 16이래. 아까하고 비슷한 문제지? x축과 만나는 두 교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니?
Y는 0.
y에다가 0 집어넣으면 되지? 자, 그랬더니 x-2의 제곱 전개하지 말고 얘가 9지? 9를 넘기면 마이너스 9지? 그러면 얼마? 7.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고 마이너스 2 넘기면 2가 되겠네, 그치? 바로 구할 수 있죠, 이거?
왜 그렇게 해야 돼?
양변을 루트로 씌워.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를 넘겼어.
음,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지금 전개하지 말고.
음,
빼야 돼요, 둘이.
그래서 선분의 길이 빼면 뭐니?
이것도
아, 2루트 7이구나. 4라고 하려는데. 되었니? 여기까지가. 어? 뭐야? 그 다음 남은 게?
4개.
4개밖에 없어?
응.
아, 요거는 좀 어려운 것도 있는데 해야 되는데. 자, 지금 남은 4개의 유형에 다 별표를 치자. 지금 우리가 했던 9개의 유형에서 시험 문제가 나와주면 그냥 감사합니다로 점수 주는 문제가 될 것이고, 지금부터 하는 것이 뭐가 될 것이다? 이제부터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다. 아, 팔 아파. 네, 됐죠? 간다.
쌤, 살짝,
화질이 괜찮나? 응?
살짝 쌤.
10초 줄. 할까? 그 다음 중점이라서 별거 없어.
아, 그럼 안 할게요.
자, 그런데 내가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중점을 계속 사용하려니까 잘 봐. 어떤 점이 있대. P라는, 아, P도 필요 없어. X, Y. 얘가 이동 시킬 점이야. <coughs> A, B. 얘가 기준점이야. 그러면 이 점을 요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 라고 하면 길이가 똑같겠지. 그래서 나오는 요 점이 x prime, y prime이래. 그럼 여기는 이동된 점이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 중점이란 얘기야. 아, 그래서 x 플러스 x prime하고 나누기 2 하면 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똑같이 y 플러스 y prime 나누기 2 하면 b가 되는 거는 거기 책에 나와 있는 거니까 적을 필요가 없겠지. 그런데 우리는 앞으로 요거를 알면 2, 3초를 줄일 수가 있어. 2, 3초라는 게 쌓이면 20문제 2, 3초는 어떻게 되겠니?
40초.
1분 40, 1분 20초.
40초.
20문제 2초면 뭐 40초이면 3초면은 1분 정도가 되겠네, 그치? 1분이라는 것은 정말 쉬운 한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거든. 자, 우리는 구한 게 뭐, 구해야 될 게 뭐야? 이거잖아. 그지? 요 식을 그 책에 있는 거 조금 바꾸자. 여기서 x prime이라는 것은 2a-x, 여기서 y prime이라는 것은 2b-y 이렇게 되겠네. 자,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우리가 구하는 점은 기준점, 기준이 되는 점, x좌표든 y좌표든 상관없이 기준점의 좌표 곱하기 2 한 다음에 빼기 이동시킬 점. 아이고, 시킬 점. 얘가 귀찮아서 그거 쓰나 중점 쓰나 별 차이 없는데 왜 그걸로 구합니까? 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안 써도 돼. 중점을 써도 돼. 근데 얘를 알면 그래도 바로 답이 딱 튀어나와서 하는 얘기야. 자, 그래서 한 가지 예고를 해볼게. 1285번. 원의 중심이 뭐니?
1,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3이지. 얘를 어떻게 이 점 대략적으로 여기가 2, 1이 됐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가면 요 거리가 같으면서 이런 원이 만들어지네. 그래서 원을 점대칭해도 반지름은 바뀌지 않는 거잖아, 그치? 아, 그럼 우리는 이 점의 중심만 구하면 되니까 기준점 2배에서 얘를 빼. 그죠? 기준점 2배에서 빼는 거잖아. 그럼 4에서 1을 빼는 거니까 3. 그 다음에 2에서 마이너스 3을 빼는 거니까 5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중점으로 구해도 되긴 한데 머릿속으로 좀 2배에서 뺀다? 기준점 2배 빼기 이동시킬 점? 이렇게 좀 생각해서 중심을 찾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답은 1번 이 되겠죠. 중심만 판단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2차 함수도 하나 있어. 중요한 논리야. 1286번이 이렇게 되는데 얘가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켰대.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되겠대. 자, 그렇게 되는 논리는 이 점을 조금 높게 해야 되겠다. 이쯤 되겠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오고, 이쪽에 있는 점을 이렇게 이렇게 대칭 이동시키면 이렇게 되고, 여기에 있는 점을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이 모든 점들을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서 부드럽게 또 이어니까 이런 게 나와. 그런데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도 요 폭 자체는 바뀐다, 안 바뀐다?
3,
절대로 안 바뀐다. 근데 이차 함수는 뭐를 기준으로 한다?
축.
꼭지점. 그렇지, 축 꼭지점이잖아. 아래로 볼록인 식 보이니?
네.
꼭지점 x좌표가 뭐니?
1.
그러면 여기 중심, 여기에 꼭지점이 1, 1 집어넣으면 뭐 나오니?
2,
2. 그 다음에 이동 요거는 뭐니? 아, 요거. 여기서는 중점 써야 되겠네. 마이너스 1인 거 꼭지점 뭐니? x좌표?
3.
3, 3 집어넣으니까 뭐 나오니?
4.
4. 아, 그러면 결국 요 꼭지점을 요렇게 했을 때, 아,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되는 거니까 얘가 중점이네, 그치? 그래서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2, 더해서 나누기 하면 3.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그림상 개념을 생각해야 됩니다. 기울기는 항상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놈으로 나온다 라고 되는 거야. 그나마 이것 때문에 조금 별표를 친 유형이지만 이제 뒤에 남은 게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는 게 부터가 이제 시작되는 거야.
됐니? 근데 유형 12는 솔직히 중학교 때 너희가 했어. 최단거리 구하는 거. 근데 조금 더 신경을 써볼게. 얘들아. 됐니? 자, 1287. 오, 저 자식 봐라. P라는 게 1,5. 아, 조금 더 깊겠네. 여기에 1,5. 그 다음에 여기에 3,3. 자, 이렇게 됐을 때 요 P라는 점과 여기에 Q라는 점이 두 점을 일단 이어볼게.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래. 그러면 그 직선은 어떻게 만들 수 있다? 요 두 점의 수직 이등분선이다 라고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야 대칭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수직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중점 내용 가지고 중점 가지고 두 가지를 가는 거야. 첫 번째, 아, 요거랑 요거랑 기울기가 수직이래. 기울기가 수직일 때 우리가 뭘 했었니?
곱하면 마이너스 1.
그렇지. 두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1이었지. 요 기울기를 보면 얘가 2 갈 때 2 내려왔네? 그지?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요거는 기울기가 얼마가 되겠니? 1. 됐니? 됐지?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중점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니까 2 콤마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니까 4. 아, 그러면 결국 우리가 구하려는 이 직선은 기울기가 1이고 그 다음에 2,4를 지나네. 그래서 우리는 식을 어떻게 할 수 있다? y는 기울기 1 그리고 지나는 점 대신에 이렇게 해서 원래는 y 대신에 y-4를 집어넣지만 여기다가 그냥 플러스 4 이렇게 할게. 빨리 정리하기 위해서. 그래서 y는 x 플러스 2가 됐다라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 그러면 x축이 있고 y축이 있네. 그러면 x 플러스 1이라는 것은 y절편이 2, x절편이 마이너스 2인 거잖아, 그치? 이렇게 되는 직선일 때 요 넓이를 구하시오. 따라서 넓이는 얼마니?
2.
그렇지, 2가 되겠죠.
쌤, 근데
<coughs> 뭐?
응? 기울기를 구할 때, 아니,
직선 L이 어디예요?
노란색.
직선 L에 대하여 대칭.
그러니까 PQ가 이 직선 L에 대해서 대칭인 거잖아.
그게
그럼 이 직선 L은 이 두 점의 수직 이등분선이 돼야 된다. 안 그러면 대칭이 안 돼.
음,
그 얘기로 하는 거야.
근데 기울기를 수직으로 찾는다고요?
수직이잖아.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려면 요거 기울기는 1이어야 되는 거지. 네.
그냥 직선의 기울기를 어떻게 구해요?
X에서 X 빼고 X, Y 빼고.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아,
또? 있어? 됨, 안 됨, 됨, 안
됨.
안 돼, 안 돼.
됨, 됨. <laughs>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유형 끝내고 좀 원방 질문을 좀 받을게. 많게 있죠? 많이 있죠? 없나?
많이 했어요.
원방이 아직 쌤은 안 들어갔지만 쌤은 나중에 2학기 때 할 거야. 아니, 기말고사 범위 때 할 거야. 그래서 개념은 한 번씩 들어가야 되겠죠. 나중에 또 하겠지만. 자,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서 하는 하나 더 해보자. 1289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요쯤에 있겠네? 뭐 대략적으로. 맞나? 아, 그냥 대충 할게. 에이. 오른쪽에 있는 건 맞으니까. 원이 하나 있어. 그래서 요 점이 중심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었죠? 그런데 얘가 y는 x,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됐네? 그럼 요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은 중심이 이렇게 수직으로 오면서 조금 더 가서 이 길이가 같은 만큼 가서 여기에 중심이 있어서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네. 어이, 크기가 다르다?
근데 원이 그 위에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 대략적으로 보면 여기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돼가 여기가 마이너스 2잖아, 그치? 근데 한 칸, 두 칸 가고 한 칸 갔을 때 여기 중심이 있고 루트가 되니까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있을 수도 있다고.
근데 그거 안 맞아도, 안 맞으면
전혀 상관없어.
직선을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우리가 구하려는 거에는. X축, Y축 그래서 정확하게 그리는 문제가 많진 않아.
음.
전혀 상관없어. 그럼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거 우리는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거야. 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랬나? 대칭 이동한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네. 자, 그러면 여기를 뭐라고 놓을까?
A, B.
A, B. 시키는 대로 했다.
예?
아니야, 그건 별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서는 수직하고 중점만 했잖아, 그치? 그럼 우리는 앞으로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것은 첫 번째 수직 쓰는 거 맞아. 자, 수직 써볼까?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라는 것은 뭐니? A 플러스 2분의 B 플러스 1이라는 거 알겠니? X좌표 빼고 Y좌표 빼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얘 기울기 1이야. 요 기울기 얼마가 돼야 되겠니?
마이너스 1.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1. 따라서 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AB에 관한 식이 하나 딱 나왔어. <coughs> 됐지? 그 다음은 두 번째는 저기는 중점에서 끝났지만 2번부터는 좀 어려운 문제들은 중점을 구해서 대입한다. 왜? 이거 두 개의 중점이 요 직선 위에 있는 거니까 집어넣겠다라는 뜻이야.
음.
됐니? 그러면 y좌표 먼저 하자. Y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거. 그래서 b-1 나누기 2 한 거를 y에다가 집어넣어. 중점. 그 다음에 x에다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거. a-2 나누기 2 한 거. x에다가 집어넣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 그럼 또 ab에 관한 식이 하나 또 나오네. 물론 뭐 양변에 2를 곱해서 식을 정리해서 요거 연립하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연립방정식이 무조건 튀어나와. 수직 중점 대입. 잘 기억하자. 수직 중점 대입이야. 그런데 원래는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여기는 유형이 없어. 어떤 직선이 하나 있어. 근데 기준이 되는 직선이 있어. 얘를 대칭 이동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 직선, 요걸 구하는 거, 얘가 제일 어려운 유형이거든. 직선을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하는 거. 우리는 지금 요 문제가 도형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지만 점을 대칭 이동하는 거잖아, 그치? 점을 대칭 이동하는 거. 근데 이 직선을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서 나오는 빨간색 직선의 방식 만드는 게 가장 어렵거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요 유형이 여긴 없지만 셀에는 나와 있을 거야. 근데 여기는 없는데, 심화 문제도 없네. 아, 진짜. 그럼 다음 시간에 이 부분을 조금 내가 풀어줄게. 됐나? 유형 11까지 했네. 아, 그러면 도형의 이동에서도 유형 11이 나이트쌤도 유형 11이야. 자, 목요일은 내가 남은 유형만 조금 하고 바로 원방부터 숙제해온 거 쭉 질문 받는 시간을 꼭 해줄게.
쌤 안 기다렸는데요.
<coughs> 어?
쌤 안 기다렸는데요.
쌤? 놓고 가. 왜냐면 다음 시간에는 저 유형 때문에 내가 필요하거든. 센 있는 사람은 놓고 가도 돼.
블랙라벨 이런 것도 놓고 와도 돼요.
놓고 가도 돼. 이름만 위에 적혀 있다면 놓고 가도 돼.
응. 송송. 응? 냉피 한 번만. 알겠어.
다 적혀 있지? 응. 숙제 나갈 때 내가 다시 줄 테니까.
그럼 다음에 쌤을 갖고 오면